안녕하세요. 2022년 9월 7일 수요일 아침 7시 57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는 분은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아침 일찍이 이 글을 올려놨는데요. 이 종가매매 어제 우리가 현대바이오로 대응했습니다. 현대바이오의 흐름을 잠깐 보시면요. 이러한 그 불끈봉 이후에 이틀간 바로 고가놀이 구간에 있는데요. 이 고가 구간에 있는 이 현대바이오는 무고통 항암제 임상을 위한 호주 자회사 설립이라는 이런 이슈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대바이오는 39,400원 아래로 좀 하락을 했을 때 매수 타점인데요. 지금 39,600원입니다. 종가 매매로 대응하시고요. 조금 기다렸다가 39,400원 아래로 내려오시면 조금 움직임으로 이렇게 가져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요. 어제 시초가로 대응, 핫이슈로 대응했는데 그대로 수익을 가져갔고요. 그리고 1시 이후에 제가 종가 매매로 말씀드렸는데 뭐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그대로 이제 가져갔는데 오늘 한번 큰 상승이 예상되고 있는 이 종가매매 종목 현대바이오고요. 우리가 지난 금요일 날 이 조강 ILI로 이렇게 종가 매매를 대응했었는데요. 이 조강 ILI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 날 말씀을 드린 이후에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바로 또 상승을 해서 우리에게 조강 ILI는 수익을 안겨다 줬고요. 일순 같은 경우에도 지난 금요일 날 말씀드린 이후에 시초가에 그 이후에 이렇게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러한 종목들은요, 굉장히 이 이슈가 있어서 수급이 들어오고 상당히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자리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현대바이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39,400원이 이 타점입니다. 그 밑에서 39,400원 아래에서 움직임이 있으면 바로 매수해서 수익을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노동절 연휴 끝나고 이제 바로 첫 거래인데요. 이 세계 중앙은행이 금리 인상, 지금 환율과 관련해서 또 금리 인상과 관련해서 아주 그 증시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7거래 연속 지금 나스닥이 빠지고 있는데요. 투자자들은 전부 FED 당국자들 또 이러한 그 정부의 발언에 지금 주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9월에 0.75% 미국이 빅 스텝으로, 자이언트 스텝으로 금리 인상할 거 뭐 거의 확실시 되고 있는데요. 아무튼 이 거의 지금 70% 이상이 0.75%의 금리 인상을 단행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 분위기는 오늘도 이렇게 크게 갈 수 있는 자리 있질 않고요. 언제든지 조금만 이유만 있다 그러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 태풍 때문에 포항의 지하 주차장에 지금 2명이 구조됐다는 소식이 어제 저녁에 들려왔는데요. 대부분은 심정지 상태로 지금 사망으로 추정되고 있는데, 이 태풍의 영향으로 또 큰 피해가 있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또 글로벌 뉴스 중에 아침에 다룰 만한 이런 뉴스들은 그렇게 크게 보이지 않는데요. 어제도 제가 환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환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또 어제도 1379원으로 마감했습니다. 1380원이 심리적 지지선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이게 깨지고 올라가면 1400원은 순식간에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지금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나라 경제가 지금 고환율, 고물가, 고금리 이렇게 쓰리고의 바로 고통 속에 지금 증시가 짓눌리고 있는데요. 여기에 지금 에너지 위기, 바로 그냥 또 유럽의 에너지 위기, 우리나라에까지 이런 파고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에너지 수입 비중이 높은 우리나라 경제에 지금 더 큰 위기가 몰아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데요. 지금 이러한 그 상황들이 우리나라 경제에 오늘도 또 환율이 올라간다 그러면 다시 또 지수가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다가 오펙 플러스 화상회의에서 지금 원유 생산량을 줄이기로 했다, 이런 것들도 우리 시장에 조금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들입니다. 지금 WTI 서부 텍사스산 원유가 어제 저녁에 88달러, 88.8달러로 거래를 마쳐서 지금 90달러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장중 한때는 뭐 90달러도 돌파한 적도 있지만 이렇게 또 올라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다가 러시아의 서방 제재에 대한 천연가스 공급 중단, 물론 곧 철회될 수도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러시아의 또 천연가스 공급 중단과 이런 것들이 겨울철 가스와 관련해서 또 우려가 될 만한 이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천연가스 가격은 계속 오를 수밖에 없고, 이래서 전기 가격도 또 도시가스 수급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이 연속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오늘도 내려올 만한 요소가 그렇게 보이질 않고 있어서 지금 심리적 지지선이 1380원을 지키면서 떨어질지 1380원을 뚫고 올라가서 1400선까지 올라갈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고환율과 또 에너지 수입 가격의 상승, 그리고 또 반도체, <clears throat> 또 중국의 수출 부진, 무역 적자 이런 것들이 마이너스 행진을 지금 가고 있는데요. 1월부터 8월 달까지 무역 적자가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250억 달러입니다. 역대 최대 규모고요. 지금까지 이런 숫자가 보이지 않았었는데 완전히 이 무역 수지 적자가 상당히 심각한 상황에 있습니다. 경제위기가 눈앞에 완전히 닥쳤는데도요. 사실상 정부가 할 수 있는 어떤 대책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대외 리스크의 충격에 국내 대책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말로만 안정적 수지다, 모니터링을 확대하겠다 이러지만 이 국제 수지라든가 유가라든가 금리라든가 전반적인 상황들이 악화될 때 우리는 거의 대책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5개월 연속 무역 적자 때문에 당분간 이러한 고환율의 상황이 지속될 거고요. 경기가 또 중국 경기가 둔화가 된다는 것은 무역의 적자가 더 깊어질 수 있는 이런 위기감까지 우리 시장에 강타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원유라든가 가스라든가 석탄 같은 에너지, 또 이러한 그 가격 상승이 무역 수지 적자를 더 이끌었는데요. 아마 겨울로 가면 당장 수급에 어떤 영향이 없다 그러면 또 무역 수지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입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갈피를 못 잡는 환율인데요. 이러한 그 환율이 1,400원 돌파가 시간 문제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또 유럽의 독일 같은 경우에는 원전 가동도 이렇게 연장한다, 또 뭐 그 얘기들도 나왔는데요. 내년 4월까지는 연장하지 않는다라고 지금 또 얘기가 나와 있고, 지금 환율이 금융위기 수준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이러한 그 증시의 하락의 공포가 계속 연일 짓누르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유럽 지금 에너지 대란 때문에 우리 시장에 충격을 주고 있고요. <clears throat> 또 미국은 금리 인상 때문에 우리 시장을 짓누르고 있습니다. 또 가까운 중국은 이 코로나 봉쇄 때문에 우리나라와 이러한 무역 수지와 관련해서 또 생산량과 관련해서 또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우리나라는 그래서 지금 무역 수지 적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1월부터 8월까지 250억 달러에 달하는 무역수지 적자가 지금 이렇게 우리나라 시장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이 금융위기 때가 1570원대까지 환율이 올랐었고요. IMF 때 1960원대까지 올랐습니다. 지금 1339원 정도, 1379원 정도 오늘 어제 마감을 했는데요. 1340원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 1380원, 오늘 이거 깨서 올라갈지 1400원대로 올라갈지 오늘 지켜봐야 되는 주시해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와중에도 자동차 부품이라든가 2차전지라든가 또 강철 관련, 강관 관련 이런 대미 수출주 환율 높아지면서 좀 관심권 안에 들어와 있는데요. 넥센 타이어 같은 경우에 좀 관심 있게 봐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제가 관심 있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리튬 관련주입니다. 리튬 관련주 미래 나노텍인데요. 이 미래 나노텍이 오늘 관심주입니다. 오늘 3 플러스 1로 대응을 하려고 그러는데요. 이 3 플러스 1 중에 1이 바로 현대바이오 종가매매 종목이고요. 이 세 개의 관심주가 미래 나노텍입니다. 그리고 노루홀딩스, 남매 간 지분 경쟁이 지금 한참인 노루홀딩스하고 세아특수강, 이 강관 관련, 또 나움시티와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그 네옴시티 관련 세아특수강 관심 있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세아특수강, 노루홀딩스, 미래나노텍 이렇게 세 종목이 관심주고요. 그리고 현대바이오 바로 우리 종가매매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 우리 테마로 또 제가 분류해서 오늘 움직일 만한 테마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요. 어제 포르쉐와 관련해 가지고 포르쉐 IPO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 포르쉐 IPO와 관련해서 3기 이 자동차 관련주가 바로 이 상한가 밑에까지 이렇게 쭉 올라왔는데요. 포르쉐 관련 이 이슈가 오늘까지 계속해서 이어질지 지켜봐야 될 거고요. 이 포르쉐 이슈, 폭스바겐 그룹이 포르쉐 IPO 그룹을 또 IPO 하겠다, 뭐 이런 그 발표, 이런 그 이슈가 오늘까지 이어질 가능성 상당히 많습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요, 이 노루홀딩스 남매 간의 지분 경쟁이 상당히 부각되면서 노루홀딩스 지금 관심 있게 보는데요. 노루홀딩스 우선주도 있습니다. 또 5G가 지난주부터 좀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이 카카오가 5G 사업에 진출한다는 이런 소식, 또 삼성전자 진출 뭐 이런 것들이 카카오하고 삼성전자 이 진출 소식이 5G 같은 이런 종목들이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자리에 있는데요. 이 5G와 관련해서 더 큰 상승이 갈지 오늘까지 이 이슈들이 좀 움직일지 지켜봐야 됩니다. 가스관과 관련해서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가스관, 러시아가 서방의 천연가스를 유럽에 또 아시아로 돌린다. 그 천연가스를 이런 것들, 가스관을 연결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화성밸브 같은 종목들이, 그래서 동양철강 같은 종목들이 가스관과 관련해 가지고 좀 움직임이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런 그 가스관 관련주들 조금 지켜봐야 될 필요성이 있고요. 또 폐배터리와 관련해 가지고 폐배터리는 계속해서 이 움직임이 있습니다. 지난주도 그렇고요. 금주도 그렇고 폐배터리 관련주들, 폐배터리를 순환자원으로 지정해서 재활용하겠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리튬 관련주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미래나노텍 관심 있게 지금 잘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미래나노텍이 지금 타점이 될 수 있습니다. 11,050원 아주 좋은 자리고요. 2차전지 관련주들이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 고환율 이 움직임에 자동차 부품주라든가 고환율 관련주, 2차전지 관련주들이 반등할 가격 상황이 되고요. 또 리튬 가격이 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리튬 관련 미래나노텍 관심 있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에 수소 관련주, 수소 또 행사들 나오고 그런 가능성 굉장히 많은데요. 이 금양 같은 경우에 2차전지 관련주도 되지만은 두산 퓨얼셀과 또 움직임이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 이 수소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수소주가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행 관련주들, 일본이 이제 개별 여행을 풀 것 같습니다. PCR 검사를 지금 입국할 때 폐지, 우리나라도 폐지, 양국 간에 이제 폐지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행 관련주가 상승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큰 움직임이 예상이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어제 신성 ENG가 좀 살짝 올라갔는데요. 이 신성 ENG는 풍력 관련주인데 이 풍력 관련해 가지고 태양광 또 풍력 이런 움직임들이 앞으로 또 상당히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자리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선주도 수주, 이 여러 가지 LNG선 수주 관련해서 또 움직임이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지금 이 1승 같은 경우에도 연일 그 상승의 테마가 움직임으로 가고 있습니다. 환율이 오늘 우리의 그 관심권 안에 굉장히 있는데요. 오늘 환율의 움직임 잘 보시고요. 환율이 자꾸 상승으로 1380원대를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 거침없이 1400원대까지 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환율이 내려올 만한 요소가 그렇게 없기 때문에 또 상승하는 이런 분위기로 갈 것 같은데요. 환율이 상승하면 지수가 떨어질 거고 또 이 개별 종목들 이슈, 테마 이러한 그 움직임으로 또 오늘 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서 저와 함께 오늘의 관심주 3+1 현대바이오 종가매매 종목하고요. 미래나노텍, 노루홀딩스, 세아특수강 이렇게 세 종목 관심권 안에 있으니까 저하고 같이 오늘도 성공 투자를 기원드리면서 같이 잘 대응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까지만 목요일 대응하면요. 금요일부터 4일간 추석 연휴입니다. 오늘 잘 대응하시고요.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